우리 다 함께 사도행전 7장 9절로 16절까지 하나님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여러 조상이 요셉을 시기하여 애굽에 팔았더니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셔 그 모든 환난에서 건져내사 애굽 왕 바로 앞에서 은총과 지혜를 주심에 바로가 그를 애굽과 자기 온 집의 통치자로 세웠느니라. 그때에 애굽과 가나안 온 땅에 흉년이 들어 큰 환난이 있을새 우리 조상들이 양식이 없는지라. 야곱이 애굽에 곡식이 있다는 말을 듣고 먼저 우리 조상들을 보내고 또 재차 보내매 요셉이 자기 형제들에게 알려지게 되고 또 요셉의 친족이 바로에게 드러나게 되니라. 요셉이 사람을 보내어 그의 아버지 야곱과 온 친족 75 사람을 청하였더니 야곱이 애굽으로 내려가 자기와 우리 조상들이 거기서 죽고 세겜으로 옮겨져 아브라함이 세겜 하몰의 자손에게서 은으로 값으로 산 무덤에 장사되니라. 아멘. 오늘 함께 읽으신 사도행전 7장 9절로 16절 말씀 가지고 요셉을 이끄신 하나님, 이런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제목을 따라 하실까요? 요셉을 이끄신 하나님. 제가 예전에 어느 목사님의 설교 가운데 이 예화를 처음 들었을 때 그때 저의 마음 상태가 그랬었는지 이 예화가 너무나도 저에게는 충격적이고 은혜로웠어요. 여러분 아마 다 아시는 예화일 거예요. 실제로 있었던 이야기인데 어떤 선교사님이 아주 홀로 외롭게 선교 사역을 하신다고 생각을 하셨어요. 그래서 내가 이런 오지에 와서 나 혼자 홀로 외롭게 선교 사역을 감당하고 있구나. 늘 이제 그런 마음이 있었는데 어느 날 잠을 잤는데 꿈속에 아주 광활한 넓은 사막이 있고 그 사막 위에 그 덥고 건조하고 메마른 그 사막 위에 혼자 그 사막을 터벅터벅 걷고 있는 그런 꿈을 꾸었답니다. 사막에서 혼자 터벅터벅 혼자 아무도 없고 메마르고 건조한 땅을 혼자 걷고 있는데 걷다가 뒤를 이렇게 보니까 자기 혼자 걸어왔던 발자국이 보이는 거죠.
뒤를 보니까 한 사람의 발자국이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그 발자국을 보면서 그 선교사님이 그 꿈속에서 내가 이렇게 사막에 혼자 나 홀로 이 사막에 이렇게 있구나. 여기서 내가 언제 목말라 굶어 죽을지도 모르는 이런 사막 가운데 내가 혼자 있구나. 막 그렇게 애통해하고 혼자 있는데 음성이 들리더랍니다. 어떤 음성이요? 주님의 음성. 그 주님의 음성이 뭐라고 할까요? 너희 뒤에 있는 그 발자국, 그게 네 발자국이 아니라 내 발자국이다 그러시더래요. 주님이 너는 혼자 걸어가고 있는 것 같으나 그 발자국은 내 발자국이고 내가 지금 너를 안고 가고 있는 거야. 이 음성이 들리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사막에서 뒤를 돌아보니까 보았던 그 한 사람의 발자국이 자기 발자국이 아니고 그 발자국이 예수님의 발자국이었으며 그 선교사님은 예수님 품 안에 안겨서 가고 있는 거였어요. 제가 이 예화를 처음 들었을 때 얼마나 얼마나 눈물을 펑펑펑 쏟았으면서 그날 그 예배 때 울었는지 몰라요. 여러분 들어보셨죠? 이런 얘기. 처음 듣는 얘기예요? 이런 예화 목사님들이 가끔 하실 거예요. 실제로 이 간증은 실제로 있었던 간증이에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인생길 걸어가면서 뒤돌아보니 나 혼자 걸어온 것 같은 한 사람의 그 발자국, 나 혼자 걸어가는 것 같은 인생의 외로움과 쓸쓸함 가운데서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주님이 여러분을 안고 가십니다. 그 한 사람의 발자국이 내 발자국이 아니었어요. 주님의 발자국, 주님의 이끄심이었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설교 제목이 뭐라고요? 요셉을 이끄신 하나님. 그렇죠? 요셉을 이끄신 하나님. 우리 지난 주의 새벽 예배 때 그 앞에 7장의 앞부분에서 아브라함을 부르신 하나님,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말씀 보았습니다. 인류를 구원하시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큰 계획 속에 하나님이 모든 인류를 구원하시고자 처음 부르신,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부르신 사람 아브라함. 하나님께서만 하실 수 있는 방법으로 아브라함에게 100세에 그 아들 이삭을 허락하시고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바를 이루시는 하나님. 할렐루야. 그래서 그 이삭으로 또 에서와 야곱을 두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그 야곱에게 12 아들들을 주셔서 또 한 번 그 12 아들들 가운데 요셉이라는 사람을 택하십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께서 또 한 번 요셉을 택하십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은 그냥 부르시고 그냥 택하시고 그냥 쓰시지는 않더라. 쓰시기 전에 부르실 때에 하나님은 훈련의 과정을 꼭 지나게 하신다. 성경을 보니까 그러더라고요. 아브라함도 처음 부르실 때 순종과 믿음의 훈련을 거치게 하셨어요. 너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순종하게 하시고, 내가 너에게 너의 자손을 통해 민족을 허락하시고, 하늘의 별들을 봐라, 바다의 모래와 같이 너의 자손들이 많아질 것이다. 그랬는데 100세가 다 되도록 자식이 없는데 그 말씀을 어떻게 믿으란 말인가? 믿음의 훈련을 하셨어요. 그리고 난 뒤에 100세에 이삭을 주시고 이삭에게도 또한 순종의 훈련을 하셨어요. 어떤 순종? 모리아산 순종. 그렇죠? 아버지, 우리가 제사하러 갈 때 쓸 장작은 있는데 제물은 어디 있나이까? 야훼께서 친히 준비하실 것이다. 야훼 이레. 그 돌로 제단을 쌓고 이삭에게 내가 너를 제물 삼아 하나님께 제사 드릴 것이다 했을 때 이삭은 어떻게 했어요? 순순히 묶여 제단 위로 올라갔어요. 순종의 훈련. 여러분, 이 순종의 훈련은요, 순순히 묶여 제단 위에 올라가는 훈련입니다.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 내 아버지가 나를 양 잡듯이 묶어서 칼로 나를 죽이고 각을 뜨고 피를 뽑아서 제물 삼으려고 하는데 그 순종이 됩니까? 순종 훈련은 그런 거예요. 순종 훈련은 그런 거예요. 할렐루야. 갑자기 순종 훈련 얘기하니까 표정이 굳어지시는데 <laughs> 순종 훈련은 그런 거예요. 따라서 순종은 한 번이 아니라 무조건 7번은 해야 된다. 성경의 완전 숫자는 7이잖아요. 순종은 무조건 7번은 해봐야 되는 거예요. 쉽지 않아요, 여러분. 저도 쉽지 않았어요. 순종은 그런 거예요. 예. 순종은 7번 해야 되는 거예요.
야곱도 보세요. 하나님이 훈련시키시잖아요. 외삼촌 라반의 집에 보내셔서 훈련을 시키시잖아요. 지난 주일 설교 제가 했죠? 20여 년간의 훈련 과정 쉽지 않았어요. 모세도 보세요. 미디안 광야에서 40년간 훈련받잖아요. 그렇죠? 그가 애굽의 왕궁에서 40년간, 그 다음 또 광야로 보내어져서 미디안 광야에서 또 40년간 훈련을 받잖아요. 왜 그래요? 백성을 영도해야 될 민족의 지도자가 돼야 되니까 하나님이 40년간 훈련을 시키시는 거예요. 예수님도 그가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에 광야에서 40일 금식기도 하셨고 마귀에게 세 번이나 시험을 당하시는 그 시험을 통과하셨어요. 할렐루야. 오늘 저와 여러분도 우리 삶에 하나님의 훈련이 있습니다. 훈련 잘 통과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찬가지로 요셉도 하나님이 택하시고 하나님이 훈련의 과정을 통과하게 하세요. 그런데 결코 그 훈련의 과정이 혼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소대지의 첫 번째가 애굽에서 요셉과 함께 하신 하나님이에요. 한번 따라할까요? 애굽에서 요셉과 어떻게 하신 하나님? 함께 하신 하나님. 오늘 9절 말씀 보겠습니다. 9절 말씀 보니까 여러 조상이 요셉을 시기하여 애굽에 팔았더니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셔. 따라합시다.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셔. 할렐루야. 요셉이요, 아버지로부터 다른 형제들과 달리 편애를 받았어요. 옷도 색동옷을 입고, 그렇죠? 왜요? 왜 편애 받았어요? 라헬의 아들이니까. 예. 아버지가 레아보다 더 사랑하는 여인 라헬의 아들이니까 편애했어요. 근데 형제들이 그걸 다 알았어요. 그리고 시기 질투를 했습니다. 요셉을요, 처음엔 죽이려고 했어요. 그러다가 죽이지는 않고 약대상에게 팔아 넘깁니다. 여러분, 요셉 입장에서 생각해 보세요. 요셉이요, 기가 막힐 일이에요. 어느 날 아무 이유 없이 죽을 뻔하는 거예요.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이 다른 사람도 아니고 형들인 거예요. 형들. 그리고 외국인 상인에게 팔아버리는 거예요. 뭘로 팔아요? 노예로 파는 거예요. 노예로. 노예로.
이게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 이게 인간의 모습이 사실 이렇습니다. 인간의 모습이요, 가인이 아벨을 죽인 이후로부터 형제지간에 죽고 죽이고 팔아버리는, 그리고 버리기도 하는 그런 비극의 역사가 인류 가족 안에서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였어요. 아담과 하와의 범죄와 가인과 아벨 사건 이후에 인류에게 그와 같은 일들이 비극이 시작이 됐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비극 가운데서도 개입하시고 역사하셔요. 어떻게 해요? 요셉과 함께 하시는 거예요. 비록 형들에게 죽을 뻔 당하고 비록 형들에게 노예로 팔려갔으나 하나님은 요셉과 함께 하셨다. 그 하나님은 우리와도 함께 하십니다. 할렐루야. 이사야 7장 14절에 보니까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임마누엘 무슨 뜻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본체이신 그분이 육신의 옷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왜 오셨어요? 이 땅에 왜 오셨어요? 우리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 메시아 그리스도로 주님이 이 땅에 오셨는데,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다 십자가에서 대속하시고 구원받은 백성들에게 임마누엘 예수 함께 하시는 분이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보혜사 성령님이십니다. 할렐루야. 그 성령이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듯이 요셉과도 함께 하셨어요. 요셉이 팔려갈 때도 함께 하셨어요. 보디발의 집에 있을 때도 함께 하셨어요. 억울한 일을 당할 때도 주님은 함께 그곳에 계셨어요. 감옥 안에서도 함께 계셨어요. 꿈을 해몽할 때도 주님이 함께 하셔서 꿈에 해몽할 수 있게 해주셨어요. 애굽의 총리가 되고 난 뒤에도 함께 하셨어요. 함께 하시지 않으면요, 억울한 일 당했을 때 그 사람의 기분과 감정으로는요, 그 억울한 일 당했을 때 그렇게 순순히 감옥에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함께 하시지 않았으면 꿈도 해몽할 수 없는 거예요. 함께 하시지 않았으면, 주님이 함께 하시지 않은 상태에서 내가 지금 애굽의 총리야. 근데 형들을 만났어. 저 같으면 어떻게 해요?
저 같으면 어떻게 해요? 당장 내어 곤장으로 저들을 쳐라 이렇게 했겠죠, 저 같으면. 그런데 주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형들과 얼싸안고 울며 형들을 용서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렇죠? 인간의 힘으로는 그 용서가 안 되는 일이에요. 그거 어떻게 용서가 돼요? 함께 하셨기 때문에 용서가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어디서 무엇을 어찌하든지 간에 주님 우리와 함께 계세요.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세요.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이끌어주세요. 지혜를 주셔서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게 해주세요. 할렐루야. 오늘 저와 여러분이 지금 이 자리에 모인 것도 주님 함께 계시기 때문에 여기 모인 거예요. 할렐루야. 주님이 함께 계시지 않으면 지금 여기 우리 못 모여요. 만세 만대 전에 택하시고 부르셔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우리가 모인 거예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둘째로 하나님은 요셉과 그 모든 환난에서 함께하사 건져내셨어요. 따라합시다. 요셉을 그 모든 환난에서 건져내셨습니다. 10절 읽어볼까요? 10절 보니까 그 모든 환난에서 건져내사 그랬어요. 요셉은 환난 가운데 있었어요. 그렇죠? 환난이 있었어요. 늘 형들의 미움을 받았어요. 구덩이에도 빠졌어요. 상인에게 노예로 팔려갔어요. 여러분, 구덩이에 빠지고 노예로 팔려가는 그 순간을 상상해 보세요. 얼마나 무섭고 공포스러웠을까요? 그렇죠? 노예로 보디발의 집에 팔려갔어요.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해도 가장 아버지에게 사랑받던 귀한 집 자식이었는데 불과 며칠 뒤에 남의 나라 노예로 팔려간 거예요. 노예살이를 시작한 거예요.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힙니다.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얼마나 분노가 일었겠어요. 또요, 감옥 안에서도 그런 일이 있어요. 술장관, 떡장관의 꿈을 해석했잖아요. 그런데 떡장관은 죽고 술장관은 복직했잖아요. 복직하려고 할 때 요셉이 뭐라고 그래요? 애굽의 왕궁으로 돌아가거든 나를 좀 기억해 달라고. 나는 여기 감옥에 갇힐 만한 일을 한 적이 없다고 나를 좀 기억해 달라고 했는데 이제 며칠 후면은 풀려나겠지 생각했어요. 그렇죠? 에? 애굽의 바로 왕의 술장관 바로 옆에서 술시중을 드는 고위 관리예요. 그렇죠? 그런 사람이 내 꿈 해몽 때문에 복직이 됐는데 어떻게 나를 잊어버려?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얼마를 기다리게 하세요? 2년을 기다리게 하세요.
2년 동안 새까맣게 잊어먹게 하세요. 그러나 하나님의 때가 되니까 그 모든 환난에서 건져내사 하나님이 바로에게 꿈을 주세요. 이해할 수도 없고 해몽할 수도 없는 꿈을 주세요. 그 꿈을 요셉이 해몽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바로에게 인정받게 하시고 그 모든 환난에서 건져내사 애굽의 총리가 되게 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인생 살다 보면요, 아니 왜 나에게 이런 환난과 시험과 연단, 훈련이 끊이지를 않지? 아니 내 삶은 왜 이러지? 이 훈련, 이 연단, 이 시험은 언제까지지? 할 때가 있어요. 그렇죠? 있어요, 있어. 이 훈련, 이 연단, 이 시험, 이거 언제 끝나나 싶을 때가 있어요. 네, 여러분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요셉과 함께하사 이 모든 환난에서 건져내사. 할렐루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건지시는 분이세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건지시는 분이에요. 그가 우리를 건지시지 아니하면 그리스도가 아니시죠. 자기 죄에서, 저희 죄에서, 우리의 죄에서 우리를 건져내신 분이시잖아요. 할렐루야. 십자가로 우리의 모든 죄악에서, 모든 허물에서, 우리의 모든 저주에서, 질병과 죽음에서 우리를 건져내어 주셨어요. 할렐루야. 골로새서 2장 15절 우리 함께 읽어요. 시작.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할렐루야. 십자가로 통치자들과 세상과 권세자들, 마귀로부터 우리를 이겨 건져내시고 승리케 하여 주셨어요. 할렐루야. 주님은 우리를 건지세요. 우리를 죄에서 건지세요. 질병에서 건지세요. 저주와 올무에서 건지세요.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를 건지신 하나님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나를 이곳에서 건지셔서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주님의 크신 사랑 여러분 기억하시면서 감사와 영광과 찬송으로만 나아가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세 번째, 하나님은 요셉을 통하여 온 가족이 구원받게 하셨어요. 14절을 우리 읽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요셉이 사람을 보내어 그의 아버지 야곱과 온 친족 75사람을 청하였더니, 요셉이 국무총리가 되고 난 뒤 애굽과 온 가나안 땅에 기근과 흉년이 들었습니다.
그 기근과 흉년은 요셉이 바로 왕에게 꿈을 해몽한 그대로였어요. 7년 풍년, 7년 흉년. 가나안에도 흉년이 들었기 때문에 야곱이 자기 아들들을 보내어 애굽에 곡식을 사러 보냅니다. 그때 요셉과 형제들이 재회를 하게 되죠. 두 번이나 왔다 갔다 하게 만들어요, 요셉이. 왜요? 자기 동생 베냐민을 보기 위해서. 그리고 마침내 온 가족을 다 이끌어 옵니다. 형들이 돌아가서 아버지, 아버지, 요셉이 살아있고 지금 저 전 세계에서 가장 크고 강대한 국가 애굽의 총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을 야곱이 처음에 안 믿어요. 믿지 않아요. 그런데요, 요셉이 믿지 않을까 봐 그랬나 봐요. 자기 아버지 모셔오라고 큰 전차, 큰 마차를 보내요. 지금으로 말하면 리무진 같은 거예요, 그 당시에. 그렇죠? 그 리무진, 그 마차, 그 전차를 보고 야곱이 믿었다는 거예요. 내가 이제 내 아들 요셉을 보러 가야 되겠다. 짐 다 싸라. 그래가지고 짐 싸고 만나죠? 만나고 뭐라고 합니까? 내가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다 그러잖아요. 그렇게 해서 야곱의 75명의 가족들을 다 애굽 땅 고센 땅으로 불러서 온 가족들을 그 환난과 기근 가운데 구원하신 하나님, 그들을 고센 땅에서 약 430년간 400만 명가량의 대민족으로 부흥시키신 하나님, 할렐루야. 온 가족이 다 죽을 뻔했는데, 기근과 흉년으로 죽을 뻔했는데 요셉 한 사람 때문에 그 온 가족이 살고 70여 명의 가족이 400만 명의 대민족으로 부흥케 하시는 하나님. 여러분, 이 요셉은요, 성경에 보니까 구약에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된 인물 중에 하나인데, 요셉 한 사람 때문에 온 가족이 살고 그 가족이 민족이 된 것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 한 사람 때문에 온 백성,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구원받게 되었다는 사실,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우리 한 사람, 저와 여러분 한 사람 때문에 우리 온 가족이 구원받는 역사도 있어요. 하나님 그런 역사를 우리를 통해, 당신을 통해 이루십니다. 그러니 가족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시는 제목 끝까지 승리하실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아브라함을 부르신 하나님, 요셉을 이끄신 하나님이셨죠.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 그 사람이 어딜 가든 무엇을 하든 하나님은 그와 함께 하시고 꿈 해몽도 하게 하시고 기적도 베풀어 주시고 환난에서도 건져 주시고 온 가족이 구원받게 해 주셨습니다. 그 요셉과 함께 하신 하나님, 오늘 우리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세요. 그 하나님과 오늘도 동행하시면서 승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